진주만 기습, 둘리틀 공습, 체스터 니미츠, 암호 해독, 요크타운 긴급 수리, 미드웨이 해전.
안녕하세요. 지식을 쉽게 풀어주는 지식썰입니다. 오늘은 여러 영화에서 상영되어 친숙해진 미드웨이 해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평양 전쟁의 분수령이 된 미드웨이 해전을 앞두고 일본은 자만에 빠져 무리한 작전을 감행했고, 미국은 열세 속에서도 정보력과 전략으로 전세를 뒤집을 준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전쟁에서 자만이 얼마나 큰 위험을 초래하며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미드웨이 해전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태평양 전쟁의 흐름을 백팔십 도 바꿔버린 전설적인 전투, 바로 미드웨이 해전. 그 직전 상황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왜 일본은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미드웨이 섬까지 가서 전투를 벌였을까요? 왜 미국은 전력상 열세에도 불구하고 그 결전을 받아들였을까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중심에는 누가 있었을까요? 바로 정보, 전략, 그리고 리더십입니다. 시간을 되돌려 봅시다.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태평양 전쟁이 시작됩니다. 일본 해군은 진주만을 기습 공격해 미국 태평양 함대를 초토화시킵니다. 애리조나호는 포탄이 탄약고를 직격해 대폭발을 일으켰고 침몰하면서 천 명이 넘는 승조원이 전사했습니다. 미군은 완전히 혼란에 빠졌고 미국 국민은 충격에 빠졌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 미국의 항공모함은 진주만에 없었습니다. 렉싱턴, 엔터프라이즈, 요크타운 세 척 모두 작전 중이었기에 살아남았고 이것이 미국의 반격의 핵심이 됩니다. 일본 입장에서 본다면 미국의 전함들을 부쉈지만 진짜 핵심 무기인 항공모함은 놓친 셈이죠. 그 후 몇 개월 동안 일본군은 파죽지세로 동남아시아와 남태평양 지역을 장악합니다. 말레이반도, 싱가포르, 필리핀, 인도차이나, 버마까지 항군의 깃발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일본은 자국의 해군력을 세계 최고로 자부했고 일본군 내부에서도 이제 미국은 협상 테이블로 나올 것이라며 자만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뜻밖의 반격을 맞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사월 미 육군 항공대가 비이십오 미첼 폭격기 열여섯 대를 이끌고 도쿄를 폭격합니다. 바로 둘리틀 공습. 군사적 피해는 거의 없었지만 일본 국민들에게는 엄청난 충격이었고 천황에 대한 체면을 중시하던 일본 군부에게는 모욕 그 자체였습니다. 이 사건은 야마모토 이소로쿠 연합함대 사령장이 미드웨이 작전을 밀어붙이는 계기가 됩니다. 미국이 일본 본토를 다시는 넘보지 못하게 하라. 그는 하와이와 미국 본토 사이의 핵심 요충지인 미드웨이를 점령하고 미국 항공모함 전력을 유인해 섬 근처에서 섬멸하고자 했습니다. 일본 해군 내부에 뿌리내린 결전주의, 즉 단 한 번의 대규모 해전으로 전쟁을 끝내야 한다는 사상이 작동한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준비 과정과 전략의 복잡성이었습니다. 일본은 에이엘엠아이 작전이라는 이름으로 작전을 양분합니다. 에이엘 알류샨 열도 공격 기만 작전, 엠아이 미드웨이 점령 및 미군 함대 섬멸. 이 과정에서 일본 해군은 함대를 네 갈래로 나눕니다. 나구모 기동부대 항공모함 네 척 아카기, 카가, 소류, 히류 중심의 정예 항공전력, 야마모토 본대 전함 야마토를 포함한 결정타 부대 미드웨이로부터 육백 킬로미터 이상 후방대기, 상륙 지원부대 미드웨이 점령 병력 및 수송선단, 북방 기만부대 알류샨 열도 공격을 위한 별도 항모전단. 문제는 이 함대들이 서로 멀리 떨어져 있었고 무선 침묵을 원칙으로 해 실시간 협조가 거의 불가능했다는 점입니다. 한마디로 분산돼 있으면서 고립된 상태였습니다. 또 일본은 자국 암호 제이엔 이십오가 미국에 해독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미국은 에이에프라는 암호명 속 지명이 미드웨이라는 사실을 알아내고 공격 계획 전체를 거의 실시간으로 읽고 있었습니다. 이 극적인 정보전을 이끈 사람이 누구냐? 바로 미 해군 정보국의 조셉 로슈포트와 암호해독팀입니다. 일본군의 통신을 감청하는 중에 에이에프라는 말이 자주 등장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에이에프가 미드웨이를 지칭하는지 정확히 알기 위해서 미 해군 정보국은 미드웨이의 해수 담수화 시설이 고장났다는 가짜 정보를 미드웨이에서 발송해 일본의 감청 반응을 유도했습니다. 이에 일본은 에이에프의 담수화 시설이 고장났다고 사령부에 발송하게 됩니다. 미국은 그 발송 내용을 도청해 에이에프가 미드웨이임을 확정합니다. 그런데 정보만 안다고 전쟁에서 이기지는 않죠. 그 정보를 어떻게 해석하고 언제 어디에 병력을 배치하느냐는 전략의 영역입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인물이 체스터 니미츠 제독입니다. 그는 진주만 이후 사기가 바닥에 떨어진 태평양 함대를 맡아 재편합니다. 놀라운 건 기존 지휘관들을 해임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하면서 신뢰와 조직의 안정을 꾀했다는 점입니다. 흔히 맥아더는 금수저 출신이라고 이야기하죠. 하지만 니미츠는 흙수저 출신이면서 부하들에게 덕장으로 소문난 전략가였으며 냉정한 실용주의자였습니다. 워싱턴에서는 미 해군 정보국의 암호 해독을 무시했지만 니미츠는 철저히 신뢰했고 미드웨이를 둘러싼 일본의 작전 의도를 파악하자마자 세 척의 항공모함 요크타운, 엔터프라이즈, 호넷을 미드웨이 북동해역에 배치합니다. 그뿐 아니라 미드웨이 섬 자체에도 정찰기, 대공포, 수상기, 잠수정 등 모든 전력을 쏟아붓습니다. 요크타운은 산호해 해전에서 크게 손상됐지만 불과 칠십이 시간 만에 응급수리를 마치고 다시 실전에 투입됩니다. 당초 구십 일은 걸릴 수리였던 것을 미국 해군 수리팀은 기계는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각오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작업에 나섭니다.
이것이야말로 전쟁이 낳은 또 하나의 기적이었습니다. 이제 미국은 어떤 상태였을까요? 진주만의 충격에서 회복할 틈도 없이 태평양 전선에서 반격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항공모함을 새로 건조하려면 일 년 이상 걸리는 상황에서 있는 자산으로 승부를 봐야 했습니다. 그 절박함이 니미츠를 통해 전략으로 전환된 겁니다. 반면 일본은 미드웨이 주변에 미국 항공모함이 없을 거라고 확신하며 공습 준비에 나섭니다. 항공기에는 대지공습용 폭탄이 장착됐고 폭격기들은 미드웨이 섬을 공격합니다. 하지만 정찰 수상기의 작전 지연과 기계 고장, 기상 악화 등이 겹치며 결정적인 순간에 미국 항모를 포착하지 못합니다. 이 판단 미스는 결국 전투의 흐름을 바꾸는 원인이 됩니다. 이후 나구모 중장은 미군 함대의 존재를 파악하고 탑재 무장을 대함어뢰로 바꾸도록 지시합니다. 그런데 이 무장 교체 작업 중 항공기 격납고의 연료와 탄약이 동시에 노출되어 위험한 상태가 되죠. 바로 이 순간 미국의 급강하 폭격기들이 구름 속을 뚫고 나타나 일본 항공모함을 향해 폭탄을 투하합니다. 미드웨이 해전은 단순한 전투가 아닙니다. 정보전, 심리전, 전략적 리더십, 실전 경험, 그리고 준비와 자만의 충돌이 만들어낸 인류 전쟁사 최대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오늘은 미드웨이 해전의 배경과 직전 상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 전투가 어떻게 전개됐는지, 그 오 분의 마법 같은 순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그리고 이 전투의 승패가 세계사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역사는 우연처럼 오지만 그 우연은 준비된 자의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미드웨이 해전의 다음 활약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식을 쉽게 풀어주는 지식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세계 평화와 정의를 꿈꾸는 한 사람에게 꿈과 희망을 줍니다.